오늘은 저희 안양에 있는 한양수자인이라고 저희가 새로 분양하는 게 있어요. 그거 좀 소개 좀 드리려고 하는데, 여기 안양에 보시면 이제 안양천 라인은 아마 누구나 다 알고 계실 거예요. 그 안양천 바로 앞쪽에 이렇게 view 막힘없이 들어가는 두 동짜리 들어가는데요. 요게 한양수자인에서 시공하고요. 저희가 세대수는 총 169세대예요. 구조는 다 5제곱미터로 해서 4가지 구조 들어갈 거고요. 건물 모형도 전체 보시면 전체 부지가 1,400평 정도 들어가는데, 여기에 이제 지하 3층에서 19층까지 올라갈 거고요. 전 세대 다 55제곱미터로 투룸으로 들어간다고 보시면 돼요. 요즘에 이제 신혼부부들이나 이제 단독 세대분들 많이 계시잖아요. 가장 선호하는 평형대라고 보시면 되고요. 이렇게 쭉 보시면 안양천이 앞쪽에 보이면서 남향 그리고 동향 쪽으로 배치가 돼 있고요. 전 세대가 다. 그 다음에 저희가 지하 3층까지는 주차장 자주식으로 100% 다 들어가고요. 1층은 상가, 그 다음에 2층은 오피스가 들어갈 거고요. 3층부터 이제 주거 세대 들어간다고 보시면 되거든요. 그 특징적인 거는 저희가 이제 3층 세대 쪽에 보시면 테라스 세대가 좀 들어가는 게 있어요. 그거 세대가 5세대 정도 들어가고요. 구조는 조금 다른데 방 2개 이렇게 들어가시면 되고, 투룸으로. 여기 똑같이 이제 전면 넓게 신발장 들어갈 거고요. 양쪽 다 이렇게 신발장. 그 다음에 여기도 마찬가지로 중문, 이게 3연동으로 해서 중문 들어갈 거예요. 요게 또 있고 없고 차이가 많이 있더라고요. 제가 중문을 사용해 보니까 내 소음도 그렇고 단열도 그렇고 요거 하나 있고 없고 차이 굉장히 있더라고요.
소음 이런 거.
요거 근데 무상으로 들어가니까 요거 그냥 드린다고 보시면 돼요. 여기는 작은 방에도 드레스룸이 따로 돼 있어요.
여긴 작은 방에도 있고 안방에도 있는 거예요?
네, 네. 안방에도 있고요. 네. 요게 조금 B타입이랑 다른 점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그다음에 이쪽으로 오시면 요게 이제 주방 거실 공간이에요. 요 공간은 제가 좀 개인적으로 좋아하는 공간인데 굉장히 개방감 있고 채광이 더 좋아요. 그리고 이제 여기 이제 주방에서 활용하시는 그런 잔짐들 같은 거 여기다 활용하실 수 있게 또 앞에 팬트리 공간 기본 선반 다 돼 있고요. 이렇게 보시면 되고요. 그다음 네, 네, 화장실 하나 이렇게 돼 있고요.
이게 방이 두 개, 거실 하나, 화장실 하나. 네네.
LG 이제 오브제에 냉장고, 네, 공짜.
공짜. 네. <laughs>
<laughs> 그 다음에 이거 3구짜리 인덕션 들어가고요.
다.
네, 쿡탑 들어가고요. 그 다음에 밑에 이제 오븐도 같이 들어갈 거고요.
오븐도 들어가고.
요즘엔 또 환기구가 요렇게 들어가더라고요.
네.
오, 이렇게.
네, 그 디자인이 되게 예쁘더라고요. 제가 <laughs> 보니까.
그러네요. 약간 요리 잘할 것 같은 느낌인데요?
네, 네. 그렇죠. 뭔가 여기 셰프님답게 뭔가 해서 이렇게 파스타 먹고 이렇게 밖에 안양천 보시면서 이제 와인 마시고. <laughs> 네, 이쪽에 보시면 여기도 마찬가지로 시스템 에어컨 기본 들어가고요.
시스템 에어컨.
네, 우물 천장으로 해서 층고 마찬가지로 요즘에 이렇게 간접 조명으로 해놓고 안 온 것에 따라서 밤에도 보면 분위기가 다르더라고요.
네.
탁실 있고요. 그 다음에 샤워 부스실하고 이제 세면대하고 이제 분리돼 있고요. 네.
세면대하고 분리되어 있는 게 되게 좋다.
그쵸.
네.
깔끔하죠.
물이 안 묻으니까.
안 묻죠. 예. 자, 이쪽에 오시면 이쪽에 안방이에요. 아까 작은 방에도 드레스룸 있었죠. 네, 요 공간에도 드레스룸 들어가요.
아, 이 타입은 드레스가 두 개구나, 드레스룸이.
안방에. 네, 드레스룸 두 개예요. 예. 일단 지금 보신 것처럼 투룸 구조에 나와 있는데 신혼부부라든지 이렇게 이제 혼자 사시는 분들 있죠. 요즘에는 1인 가족들이 많이 있잖아요. 그분들 이제 따로 이것저것 뭐 신경 안 쓰시고 몸만 들어오셔서 사실 수 있는 이런 그 시스템이 다 완벽하게 구축이 돼 있고요. 그다음에 제일 중요한 건 이제 앞에 영구 조망권으로 해서 막힘없는 안양천을 볼 수 있는 게 장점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주변에 이제 인프라도 중요하잖아요.
네.
네, 걸어서 이제 그 범계역까지 충분히 이용이 가능하시고요. 단지 앞에 한 500m 가시면은 바로 초등학교도 끼고 있고요. 그 다음에 이제 10분 거리를 왔다 갔다 하시면서 범계 역세권의 상권 다 이용하시고 백화점이라든지 이런 인프라가 다 완벽히 구축이 돼 있고요. 교통도 마찬가지로 경수대로 이용해서 뭐 강남까지 들어가시는데도 뭐 한 30분 때문에 충분히 들어가시고요. 이런 장점이 있다고 좀 제가 말씀드리고 싶어요.
네, 오늘 설명 감사드립니다.
네, 감사합니다.
네.